사랑과 낭만이 이글거리고 바다 향기로 가득 찬 속초해변길, 폭신폭신한 모래를 넘나드는 파도, 소나무 숲, 바다 향기로 길에 펼쳐진 비경, 사계절 산책하며 힐링 여행하기 좋은 명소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은노병입니다. 백세시대 힐링여행 26번째인데요. 이번 힐링 여행은 7월 8일 속초 사이길 중 속초해변길 6.5km를 2시간 정도 산책하였습니다. 7월 4일 개장한 속초해수욕장 앞에 있는 속초해변광장에서 출발하여 바다 향기로를 거쳐 외옹치 해수욕장과 항구, 대포항 보도 6개를 거쳐 대포 전망대에 오르고 다시 외옹치 해수욕장을 거쳐서 속초해변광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주차는 속초해변광장 앞에 있는 제1공영주차장에 하였는데요. 그 옆에는 제2공영주차장도 있습니다. 또한 외옹치 해수욕장 방향으로 조금 가면 제3공영 주차장도 있네요. 또한 속초 고속버스 터미널에서는 속초 해변 광장까지 도보로 5분 거리이네요. 그럼 산책길에서 만난 멋진 풍경을 함께 보시죠. 속초 해변 광장입니다. 해변 광장에 들어서니 유라시아 대륙의 맨 동쪽 끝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일출을 형상한 조형물이 반겨주고요. 샵 속초여행과 속초시의 캐릭터 짜니와 레요 뒤로 해수욕장이 보입니다. 왼쪽에는 국내에서 유일한 속초해수욕장 대관람차 속초아이가 자리잡고 있는데요. 속초의 푸른 바다와 설악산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속초해수욕장 공연장을 지나 바다로 향해 뻗어있는 방파제 헤드랜드로 갑니다. 헤드랜드 입구에는 멋진 아치 조형물이 있고요. 산호와 사랑 조형물인데요. 산호초의 꿈과 물고기의 힘찬 희망, 그리고 꿈과 희망을 전해주는 소라를 형상화한 조형물이라네요.
산호와 사랑 조형물이 있는 이곳에서 맺은 언약은 태양이 불길을 거두고 바다가 다 마를 때까지 영원하답니다. 바닥에는 파도가 있고 붉은 대게 조형물도 있네요. 헤드랜드에서 바라본 아름다운 조도이고요. 속초 해수욕장의 풍경입니다. 헤드랜드 이곳은 밤이면 형형색색의 불빛이 일렁이는 바다 물결 위를 걸으며 바다와 속초시 풍경을 볼 수 있는 야경의 명소, 인증사수 명소이기도 합니다. 해수욕장 왼편에는 속초 수상 레저 매표소가 있네요. 바나나 보트를 타고 달리는 풍경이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매표소 앞에서 바라본 해수욕장 풍경입니다. 보호구역인 소나무숲 속초 해수욕장 해변길로 갑니다. 외옹치 해수욕장으로 걸어가니 고래와 인어아가씨 조형물이 있고 포토존도 있습니다. 바다를 가로질러 쏜살처럼 지나가는 보트가 시원하게 보이네요. 소나무숲 해변길을 상쾌한 바람과 함께 계속 산책합니다. 해변에 서 있는 예쁜 정자를 지나니 외옹치입니다. 바다 향기로 데크길입니다. 바다 향기로 데크길에서 바라본 외옹치와 속초해수욕장의 드넓은 풍경입니다. 아름다운 데크길을 따라 동해바다를 바라보며 천천히 산책을 하고 보니 바다 향기로 제일 전망대입니다. 제1전망대 가까이에 진해 바위가 있네요. 해안 절벽에 붙어있는 데크길을 따라가니 제2 전망대입니다.
바다 위 높다란 데크길을 지나 외옹치항까지 바다향기로 길을 산책하였습니다. 대포항 보도 육교로 갑니다. 해돋는 마을 대포 이정표가 있고요. 그 옆에는 커다란 데크광장이 있네요. 데크광장에서 바라본 대포항 보도 육교이고요. 보도 육교에서 바라본 대포항의 멋진 풍경입니다. 대포항 전망대로 가는 길에 대포 만세운동 기념관에 들렸는데요. 1919년 4월 5일 대포동 지역의 만세운동 시 태극기를 만들었던 이종국 생가, 만세운동을 주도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대포항 전망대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길이 조금 가파릅니다. 대포 전망대에서 바라본 대포항의 멋진 모습이고요. 대포 전망대에서 왔던 길을 되돌아가 외옹치항을 거쳐 해오름로를 따라 외옹치 해변에 왔습니다. 외옹치 해변에서 신발을 벗고 시원한 바닷물을 밟으며 파도와 함께 걸으면서 속초 해수욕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속초 해변길 힐링여행 6.5km 산책은 무더운 날씨였지만 바닷가의 바람과 소나무 숲, 파도가 넘나드는 해변길이 시원하여 더위를 식혀 주었습니다. 산책길 중에 바다 향기로 데크길 중 일부와 대포항 전망대로 가는 길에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대체로 편안한 길입니다. 하지만 외옹치항에서 대포항은 도로를 따라가야 하는 불편함을 느꼈네요. 속초 사이길 5코스인 속초 해변길은 속초 해변 광장에서 바다 향기로를 따라 외옹치항까지 산책하고 되돌아올 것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은노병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